정수와 유리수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합니다. 정수, 정자는 가지런하다, 잘 정돈되어 있다 그런 뜻이죠. 영어로는 integer라고 합니다. 자연수, 자연수의 음수 및 영을 통틀어 어, 이르는 말, 즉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이게 음수가 있어요. 음수와 영과 양수 일, 이, 삼 이런 거의 집합을 정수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우리가 음수는 잘 알지만은 한자로 보면 그늘음, 이게 negative number, 영보다 작은 수를 음수라고 하죠. 그리고 유리수, 유리수는 뭐냐? 여기 있을 유자에 다스릴 리 했는데 여기 rational number 이렇게 영어로는 불러요. 근데 이제 정수의 비로 나타낼 수 있는 수, 즉 분수를 얘기해요. 정수와 분수가 있으며 소수로 나타내면 유한소수와 순환소수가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오분의 십 하면 분수죠. 근데 이것은 정수하고 같아요. 정수를 분수로 표시한 거라고 볼 수 있죠. 오분의 삼 하면은 <clears throat> 정수는 아니지만은 영 점 육 해서 딱 떨어져요. 딱 떨어진다. 유한, 한계가 있다 해서 유한소수 불러요. 삼분의 일은 영 점 삼삼삼사 계속 나가요. 무한히 나가요. 딱 떨어지진 않지만 삼이 반복해서 나. 이걸 순환이 한다. 순환한다는 얘기는 빙빙 돈다 그런 얘기죠. 삼이 빙빙빙빙 돌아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구십구분의 삼십사 이렇게 하면은 그것은 영 점 삼사삼사삼사삼사에서 삼, 사가 반복해서 순환을 해. 빙빙 돌아. 여기 도, 돌아가는 수는 삼, 사. 또 삼, 사. 삼, 사 계속해서 나오죠. 이건 뭐 영원히 지속돼 이렇게. 구백구십구분의 일, 백이십삼 하면은 이건 일, 이, 삼이 영원히 반복돼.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이제 이 왜 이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유리라는 이치가 있다는 얘기는 이게 이제 영원히 반복되고 순환해도 다음에 뭐가 나올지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일, 이, 삼이 앞으로도 계속 나오겠구나. 알 수가 있기 때문에 따질 수가 있다. 이치가 있다. 이성적이다. 이렇게 해서 유리수라고 부르는 거고, 무리수는 이제 없을 무자를 써요. 이렇게 이치가 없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것을 irrational number 이렇게 불러요. 이게 아이알이 붙으면 부정적이니까 rational이 아니다 그런 뜻이죠.
실수이면서 분수의 형식으로 나타낼 수 없는 수. 이건 분수 형식이 아닌데 몇 분의 몇 이렇게 나타낼 수가 없어요. 다음에 어떤 수가 나타날지 알 수 없지만 무한히 나타나는 수. 이건 이제 뭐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제 배우겠지만 그냥 어, 이 맛보기로 알아두셔도 돼요. 이게 뭐 루트 이는 일 점 사일사이 이렇게 쭉쭉 나가는데 이게 뭐 순환도 아니고 <clears throat> 무한히 나가는데 앞으로 무슨 수가 나타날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무리, 따질 수가 없다. 그런 이름을 붙이, 붙인 거죠. 로그 이도 똑같아요. 여러분 잘 아는 파이도 영원히 지속되지만은 나타날 수를 예측할 수가 없어요. 또 한 가지 이제 여기 이 요 두 개를 가만히 보면은 구구구분의 일, 이, 삼은 일, 이, 삼 이렇게 나타나잖아요. 여기다 삼, 사, 오 하면은 삼, 사, 오가 계속 나타나요. 이렇게. 구구구구 네 개를 해서 이렇게 되면은 요 앞에 있는 것이 네 개가 또 이렇게 나타나요. 그래서 이 구십, 구백구십구, 구십구, 구 이런 것들은 어, 특수한 형태라고 이렇게 기억해 두면은 도움이 됩니다. 그 음수와 절댓값. 음수는 이제 아까 설명을 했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기호를 붙인 수. 기준 이하라는 뜻. 영하 몇 도 하면은 영하 오 도 하면은 마이너스 오 도에서 이렇게 마이너스라고 붙여도 돼요. 영하 대신에 마이너스 오 도 해도 돼요. 빼기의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빼기. 뺀다는 얘기는 사실은 이걸 더하기로 바, 바꾸면은 음수를 더하는 것이 빼기예요. 사실은. 음수를 더하면 빼기가 됩니다. 양수와 음수의 표시는 이렇게 영 점 기준점을 해서 오른쪽으로는 양수, 왼쪽으로는 음수를 이렇게 쓰죠. 음수. 그 기준점은 영. 절대값은 이제 절대, 절대적으로 안 된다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부호는 변해도 절대로 변하지 않는 값. 이게 마이너스 십, 이건 플러스 십이죠. 플러스는 안 쓰니까. 그러면 부호는 여기는 마이너스고 여기는 플러스인데 십이라는 것은 안, 안 바뀌어요. 부호는 바뀌어요. 이런 걸 절대값이라고. 부호와 상관없이 갖는 값, 삼분의 이 이런 것이 절대값이다. 그래서 이렇게 양쪽에 이렇게 기둥을 세워, 막대기를 세우면 절대값의 표시가 돼요.
유리수의 크기. 양수는 절대값이 클수록 크다. 즉 오른쪽으로 갈수록 크다. 양수는 이쪽으로 갈수록 커요. 음수는 절대값이 클수록 작아져. <coughs> 미안합니다. 목이 좀 컬컬하네요. 음수는 이렇게 이쪽으로 갈수록 작아져. 대신에 절대값은 커져요. 이렇게. 이렇게. 이거와 반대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이 크기를 따지면 무조건 이렇게 오른쪽으로 갈수록 이렇게 오른쪽으로 갈수록 커요. 이렇게. 꺽쇠는 크기 표시죠. 이렇게 삼은 이보다 크고 이는 일보다 크고 이렇게 크기를 비교할 수가 있어요. 크기의 표시는 어떻게 하냐? 꺽쇠로 해요. 십은 마이너스 십보다 크고 절대값은 같으니까 절대값은 이쪽은 또 오고 이쪽도 오니까 같죠. 이렇게 꺽쇠로 표시해요. 삼분의 이는 삼분의 일보다 크다. 이것은 이제 꺽쇠 밑에다가 이렇게 받침을 하게 되면 크거나 같다 그런 얘기예요. x는 삼보다 작거나 같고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표시가 되죠. x는 오보다 크거나 같다. 크기를 표시를 해요. 그 다음에 유리수의 계산은 어떻게 하냐. 음수의 계산은 양수는 여러분을 잘 하니까 음수는 이제 마이너스는 예, 음수를 더한 거와 같다. 마이너스 십을 더한 것은 빼기와 똑같다. 그래서 구십 되고, 음수를 빼면 어떻게 돼? 이건 더하는 꼴이 돼요. 그래서 백십이 돼요. 그래서 빼기 빼기 하게 되면 플러스와 똑같다. 빼기가 두 개 겹치죠? 빼기 빼기. 그러면 플러스가 돼. 더한 거와 똑같아. <clears throat> 양수 곱하기 음수 하면은 음수가 돼요. 그래서 양수 곱하기 음수 하면은 음수가 된다. 이렇게 표현한 거죠. 음수 곱하기 음수 하면은 양수가 돼. 음수 곱하기 음수 하면은 양수가 돼. 양수 나누기 음수 하면은 이거 여기 이제 나누기 요거 이제 슬래시는 나누기예요. 나누기니까 이걸 뒤집어서 해야 돼요. 곱하기로 바꾸면 이게 뒤집어져서 십분의 일을 곱하는 거하고 어, 십을 나누는 거하고는 같은 거죠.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 여기서도 마이너스가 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면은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서 플러스가 돼요. 마이너스 이건 그냥 이쪽에 와 있을 뿐이지 그냥 요거 빼기 요거 하면 돼요. 이렇게. 또 이렇게 이제 분모를 통일하면은 이런 값을 얻을 수가 있죠. 마이너스 곱하기 플러스니까 마이너스가 되고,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니까 플러스가 되고. 그래서 여기 이제 요것을 왜 저기 이렇게 자세히 설명하냐면 이게 참 헷갈릴 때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 마이너스가 두 개 되면은 플러스가 되고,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섞여 있으면 마이너스가 되고, 이것을 잘 기억을 해 두셔야 돼요. 그 다음 교환법칙과 결합법칙. 교환법칙, 교환은 바꾼다는 뜻이에요. 사귈 교자, 바꿀 환자에서 commutative law 이렇게 불러요. commute 하다는 얘기는 바꾼다는 뜻이 있어요. 사귄다 는 뜻이 있어요. 덧셈이나 곱셈에서 그 수의 자리를 바꿔도 결과가 변함이 없어 교환 관계가 성립하는 법칙. 그래서 백 플러스 마이너스 십이나 마이너스 십이나 백 이렇게 위치를 바꿔 앞뒤를 바꿔도 결과는 같다. 곱하기에서는 이게 두 개를 위치를 바꿔 바꿔도 결과는 같다. 곱하기 마찬가지죠. 이렇게 위치를 바꿔도 결과는 같다. 뺄셈은 음수를 더하는 것이므로 뺄셈에서도 교환 법칙이 성립합니다. 나눗셈에서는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아요. 이거, 이거 이 나누기 삼하고 삼 나누기 이는 틀리죠. 이렇게 틀려요. 그래서 이것은 교환 법칙이 성립, 성립하지 않아요. 교환 법칙을 이제 기호로 표시하면 A 플러스 B는 B, B하고 A를 바꿔 A 곱하기 B도 B하고 A를 같아도 결과는 같다. 결합 법칙은 <clears throat> 맺을 결자 합할 합자에서 associative law 이렇게 불러요. 결합이라는 것은 이 association이라는 것은 서로 친하게 사귀다. 사귀는 거야. 친구 사귀듯이. 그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결합이라는 뜻은 여기 이제 세 수를 더하거나 곱할 때에 앞에 두 수 또는 뒤에 두 수를 먼저 더하거나 곱하고 그 결과에 나머지 한 수를 더하거나 곱해도 결과는 같다는 법칙. 말은 긴데 사실은 간단해요. 일, 이, 삼 하면은 앞에서 두 개를 결합, 친구처럼 사귀어라 하든지 그리고 더하든지 뒤에 걸 친구처럼 사귀어라, association 해라, 어? 연계시켜라 하고 이렇게 하든지 앞을 하든지 뒤를 하든지 결합식 됐잖아요. 이걸 결합하든지 이걸 결합하든지 결과는 같다.
빼기도 마찬가지예요. 빼기는 이렇게 더하기로 바꿀 수 있는, 음수를 더한 거와 똑같으니까 앞을 결합시키든 뒤를 결합시키든 결과는 변하지 않는다. 곱하기에서도 일, 이, 삼 하면은 앞에를 결합하든지 뒤를 결합하든지 결과는 같다. 문자로 표시하면, 기호로 표시하면 요걸 결합한 거나 뒤를 결합한 거나, 곱하기에서도 앞을 결합하거나 뒤를 결합하거나 이렇게 어디를 묶, 묶는지에 상관없이 결과. 그 다음에 이제 분배 법칙은 여러분들 분배하면 나눠준다는 뜻이 있잖아요. 나눌 분, 나눌 배예요. 그래서 distributive, distributive law, distribute 하다는 얘기는 나눠준다는 뜻이 있어요. 두 수의 합에 다른 한 수를 곱하는 것이 그것을 각각 곱한 것의 합과 같다는 법칙. 여기 기호로 하면은 A 곱하기 B 플러스 C. 원래는 이제 요거 B 플러스 C를 먼저 하고 A를 곱해야 되는데 꼭 그렇게 안 하고 이렇게 분배를 해. 요걸 먼저 곱해. 그럼 A, B가 되잖아요. 또 뒤에를 이렇게 곱해. A, C 이렇게. 그럼 A, C 이렇게 두 개로 분배를 해. 이게 무슨 얘기냐면 A는 A가 여기 두 개로 이렇게 분배가 됐다는 얘기. 여기서 하나잖아요. 하나. 하나인데 양쪽에 이렇게 분배가 됐어요. A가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이거와 이건 같다 그런 얘기. 그러니까 이제 여기 예를 들어봅시다. 왜 교환 이런 법칙이 필요할까? 이 법칙이라는 것은 왜 그런지 모르지만 꼭 그렇게 되는 현상. 중력의 법칙은 왜 그런지는 몰라요. 근데 잘 맞아. 이게 법칙은 어, 증명이 필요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되더라. 어떤 경우도 되더라. 그래서 그냥 사람들이 믿어요, 법칙은. 근데 이제 이런 법칙을 왜 이렇게 복잡하게 얘기를 하냐. 어떤 계산을 할 때 법칙 내에서 좋은 방법을 적용해서 편리하게 계산해도 된다는 뜻이에요. 예를 들어서 십구 곱하기 십칠분의 십구, 십구분의 칠 하면은 우리는 이제 가로가 있으니까 에이, 요거부터 먼저 하자. 먼저 하니까 이제 이렇게 십구분의 이십사가 돼요. 거기다가 십구를 곱해. 그럼 이십사가 나오죠. 이렇게 해도 되고, 분배 법칙을 쓴다면은 이렇게 따로따로 떼. 따로따로 떼서 십구 곱하기 십구분의 십칠, 그 다음에 또 십구 곱하기 십구분의 칠, 이게 십구를 분배시켜요. 분배시켜서 계산을. 그럼 여기 십구, 십구 없어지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게 금방 없어지기 때문에 이건 그냥 십칠 더하기 칠 해가지고 이십사가 돼요.
근데 이제 우위하고 비교해 보면 우위는 이 분수를 더해야 돼. 그러니까 좀 골치가 아프죠. 분수를 더하니까 이것은 아예 이걸 없앨 생각을 하는 거죠. 이렇게 없어지는구나. 그러면 정수의 덧셈이 되니까 쉬운데 이렇게. 근데 이것은 여러분들이 이제 어느 쪽이 쉽, 쉽고 더 어느 쪽이 어렵냐 하는 것은 주관적이다. 여러분들의 이제 <clears throat> 습관대로 아니면은 가만히 살펴보니까 어디가 쉽, 쉽겠네. 그러면 그쪽을 쓰면 돼요. 그래서 이 일과 이가 좋을까 판단의 차이지만은 양쪽을 다 할 수 있으면 더 편하잖아요. 분배 법칙이 없다면 꼭 일이 방법을 해야 된다는. 요걸로 꼭 해야 돼 하면 답답하죠. 근데 요걸로 해도 좋고 저걸로 해도 좋다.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분배 법칙, 이 결합법칙, 교환 법칙은 계산할 때 가만히 살펴보고 아, 요렇게 하면은 더 쉬워지겠네. 그런 것을 이제 적용하라고 이런 법칙을 이렇게 배우는 거예요. 그 다음 역수는 역이라는 거 거꾸로 간다는 얘기예요. 이걸 reciprocal number라고 불러요. 곱하여서 일이 되는 두 수의, 두 수의 각각을 다른 수에 대해서 이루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오 곱하기 오분의 일은 일이 되잖아요. 그럼 오와 오분의 일은 서로가 역수예요. 서로가. 오의 역수는 오분의 일이고 오분의 일은 역수는 오이다. 마이너스 삼분의 이의 역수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마이너스니까 이제 플러스가 되려면 이것도 마이너스가 되겠죠. 삼분의 이와 이분의 삼은 서로 역수이다. 이게 사실은 번역을 이제 거꾸로 우리는 우리는 거꾸로 해서 역을 쓰는데 사실 영어에서는 서로 서로 역수다 해서 reciprocal이라는 영어는 상호적이다. 너도 그러면 나도 그래. 이런 상호적인 뜻이 어, 담겨 있어요. reciprocal 하다는 얘기는. 그러니까 이제 수학적인 용어도 이렇게 약간 뉘앙스가 틀리잖아요. 상호성의 역점을 더. 여기 한자 우리는 우리말로는 이제 거꾸로 됐다는 쪽에 예, 그 강조하는 그런 약간 뉘앙스의 차이가 있어요. 기호 표시로는 이렇게 A와 A분의 일 이렇게 표시할 수가 있어요. 계산의 법칙을 보면은 <clears throat> 복잡한 식의 계산은 교환 결합 분배 법칙을 적용하면 좋은지 살펴본다.
거듭 제곱이 있으면 거듭 제곱을 먼저 계산한다. 괄호가 있으면 괄호 안을 먼저 계산한다. 괄호는 소괄호, 중괄호, 대괄호의 순서로 간다. 곱셈 나눗셈을 먼저 하고 덧셈 뺄셈 나중에 한다. 이런 원칙을 이렇게 기억을 하시고, 근데 이제 많이 해보면, 많이, 많이 해보는 것이 제일 좋아요. 한번 풀어봅시다. 팔 나누기 구분의 사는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꾸면은 이게 뒤집혀져요. 이렇게 위가 아래로 가고 아래가 위로 가. 구분의 사가 사분의 구가 돼. 이렇게 곱하기로 바꾸면은, 그럼 이렇게 나누면, 나누면 되죠. 그럼 마이너스 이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꾸면 앞 위아래가 바뀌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계산을 하면 되고, 요것은 이제 이 왜 이 문제를 냈냐면 칠이 이렇게 겹치잖아요. 여기는 제곱인데 칠이 겹치고 사하고 이는 이렇게 약수 관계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이거 이걸 뭐 사십구분의 사 이렇게 해도 되고, 근데 이제 이렇게 해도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게 제곱을 하고 이거 나누기를 곱하기로 이렇게 바꾸면 위아래가 바뀌죠. 그러면 금방 보면 요거하고 요걸 하나, 하나를 없앨 수가 있어요. 이렇게 요거하고 요것은 이렇게 약수 관계니까. 그래서 이제 그 관계를 보면은 요거하고 요 이를 하나 없애. 그럼 여기 칠이 하나 없어지니까. 그리고 이의 제곱이니까 사하고 사하고 없앨 수가 있어. 그럼 이렇게 간단해져요. 간단하게 해놓고 그 다음에 분수 계산을 하면은 좋다는 얘기죠. 여기서는 이제 여기 마이너스가 들어가 있는데 일단 여기 나누기부터 처리해요. 나누기 골치 아프니까. 그다음에 이렇게 일단 이렇게 앞 위아래를 바꿔놓고 이렇게 이렇게 지워. 이렇게 이렇게 지우면은 이렇게 금방 간단하게 계산이 되죠. 이건 좀 복잡해요. 요거 요거 쭉 보니까 요, 요게 이 문제인데 요 안부터 계산. 안부터 계산하면 예? 삼분의 사에서 일을 빼니까 일을 빼는 거니까 삼분의 일이 되잖아요. 이렇게. 그럼 요 안은 삼분의 일이야. 이렇게. 소문제 나오면 이렇게 안부터 계산하고 여기다 써놓으면 돼. 마이너스 삼분의 일. 그리고 나누기니까 곱하기로 하면 어떻게 돼? 이거 앞뒤가 바꾸겠지? 그럼 여기 이제 일분의 삼이니까, 아, 여기 플러스, 여기가 플러스 일이죠. 이거 플러스 일.
이게 이제 삼이 되는 거지. 그럼, 그럼 삼하고 마이너스 사 곱하면 마이너스 십이가 돼. 요건 뭐 금방 계산이 되죠. 이렇게 이 해서 마이너스 이 그래서 마이너스 십사. 그러니까 우리가 결합법칙 뭐 이거 여러 가지 얘기를 했지만은 이렇게 안부터 딱 보고 조금 고민을 해서 어디부터 풀어가면은 쉽겠구나. 그 아이디를 얻어. 이런 것은 굳이 요것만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를 곱하니까 플러스 사가 되지. 이거 계산할 필요가 없이 이렇게 지우는 것이 중요하다. 오, 이가 있네. 그럼 한 이를 하나 지워 이렇게. 이게 지금 이니까 간단하니까 괜찮죠. 이거 가령에 이백이십이 하면은 이백이십이를 제곱하고 여기 이백이십가 있는데 굳이 이백이십이 제곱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죠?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보고 지울 건 이렇게 싹싹 지워. 먼저 지우고 나서 간단하게 만든 다음에 이렇게 답을 내면은 과정도 쉽고 답이 정확해요. 그, 그 이제 결론적으로 얘기하면은 계산은 순서가 이렇게 중요해요. 순서, 순서가 중요한 게 아니라 순서도 중요하다. 도자를 붙여야 맞겠네요. 순서가 저, 뭐, 뭘 해도 이제 똑같은 결론, 그 결론에 이르겠지만은 순서도 중요하다. 왜? 고생을 덜 하니까. 연습 문제, 두 번째 연습 문제 보면은 이렇게 빼기에는 이렇게 이제 이렇게 결합 법칙을 적용했죠. 왜? 이걸 이렇게 움직, 움직이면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두 개를 결합해도 된다는. 왜? 분, 분, 분모가 같으니까 같은 것부터 먼저 하겠다. 굳이 뭐 요거하고 이렇게 요거, 요거하고 또 이렇게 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제 더 쉽게 이걸 구할 수가 있죠. 그럼 요것도 마찬가지. 요것도 보면은 요 가운데부터 먼저 계산을 하고, 계산하니까 어떻게 돼요? 오, 이는 십 나눠지잖아. 삼, 이, 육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간단하게 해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나누기를 곱하기로 이렇게 바꾸고 그 다음에 이렇게 답을 이렇게 이끌어 가는 거죠. 그 다음에도 여기도 뭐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여기 대괄호 중괄호, 그 다음 요 안에 또 이렇게 또 안에 계산이 또 복잡해. 그러니까 요건 이제 나누기니까 요거부터 하고, 여기는 더하기니까 나누기나 곱하기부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가로를 하나씩 하나 풀어가는 거예요. 그럼 요거 계산하면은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육분의 일, 요거, 요, 요것이 이렇게. 가로가 하나씩 없어지, 없어지니까 대괄호가 이렇게 중괄호로 된 거죠. 중괄호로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요, 여기에서 어? 이렇게 쉬운 거부터 이렇게 지워. 삼, 사, 사, 삼은 삼, 삼은 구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요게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럼 요거 계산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계산하면은 육분의 오가 되죠. 그러니까 이제 이게 육분의 오고 이게 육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육분의 일이니까 가로가 또 이렇게 중괄호가 이걸로 돼요. 안에서부터 살살 이렇게 풀어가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것이 이렇게 돼서 답이 나와요. 그래서 푸는 요령을 몇 개 안 되는 계산이지만은 여러분들이 한번 이렇게 살펴보시고, 아, 이렇게 이렇게 접근하면은 실타래 풀리듯이 살살 풀려가겠구나. 뭐 그거 아무리 봐도 그거 없으면 할 수 없어요. 그때는 이제 그냥 생짜로 어려운 길을 가야 되겠죠. 근데 이제 시험 문제 이렇게 나오면은 그렇게 꼭 어, 무조건 그게 어려운 얘기는 잘 안 내요. 왜냐면은 어, 우리가 이제 생각하는 법을 가리키기 때문에 한번 자세히 살펴보고 어, 쉬운 길을 한번 찾아보세요. 이렇게 표현은 안 돼 있지만은 자꾸 생각을 이렇게 연습하는 그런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제 마지막에 음수, 양수, 정수, 유리수라는 이름과 친해지셨나요? 교환, 결합, 분배 법칙에 익숙해졌나요? 뭐 익숙해지진 않더라도 그 원리, 이런 법칙이 필요하고 그것이 어떤 이유 때문에 왜 우리를 가리키지? 그런 걸 한번 생각을 해 보시라고 이런 질문을 던져봤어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